자, 김종인 전 민주당 대표가 어제 대선 출마를 선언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별로 당선 가능성이 높지 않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어제 한 조사에서는 일 점 이 퍼센트가 나왔지만은 이분은 이미 지난 팔 일 탄핵 전에 삼월 팔 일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직을 과감히 던져버리고 대선에 출마를 하기 위해서 탈당을 했습니다. 그 이후에 한동안 뜸을 들이면서 많은 사람을 만나고 다녔지만은 이 자신이 이야기하는 비문연대 이런 부분들이 잘 되지 않는 게 아니냐 이러면서 김이 좀 빠진 것처럼 보였는데 어제 사월 오일 출마를 선언했습니다. 출마 선언에서 자, 경제와 안보 위기가 동시에 다가오고 있는데 북한이 미사일 핵실험도 지금 계속 하려고 하고 있고 이런 부분에서 한반도 주변에 핵항공모함, 전략폭격기 등이 배치되고 중국은 우리를 압박하고 있다. 경제적으로. 여기에 금리와 환율도 오르고 가계부채는 언제 이렇게 터져나갈지 모르는데 이런 위기 상황을 수습할 대통령을 뽑으려고 하는데 그런 어떤 능력보다도 적폐 해소하겠다고 파헤치는 후보가 대세라고 주장하고 또 다른 후보는 이는 안철수를 이야기하겠죠. 어떻게 집권할지도 모르면서 혼자 해보겠다고 하고 있다면서 문재인과 안철수를 다 비판했습니다. 자, 국민의 불안은 커지고 있고 눈앞에 위기는 다가오는데 해체할 수 있는 사람도 그 방법도 지금 보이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기-, 김종인은 이번 대선은 힘을 합쳐 해보겠다라는 유능과 혼자 하겠다는 무능의 대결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국민들이 위기를 돌파하고 미래를 개척할 통합정부와 과거 청산에 매달릴 이념 세력 사이에 선택을 해야 될 상황이다. 그래서 위기에 처한 국가는 아무나 경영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쓰리디 프린터를 삼디 프린터라고 읽을 수 있는 사람은 그 위기를 이렇게 극복할 수 없다. 잠깐 실수한 게 아니라 너무나 심각한 결함을 저질렀다. 이 국정 운영하는 사람에게 무능은 죄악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지난번에 탄핵을 보면서도 무능한 사람이 나라를 맡는 일이 있어야 되겠느냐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각 정파에서 우수한 인재를 모으는 통합정부를 구성해야 된다 말을 했고요. 일단 문재인 안철수를 다 까면서 특히 문재인의 무능과 이념 세력이라고 규정을 했습니다. 이제 북한 문제나 한미동맹 안보 문제에서는 오월 구일 이후에 새 정부는 이 땅에 전쟁이 발생할 소지를 없애는 일을 해야 된다. 한미동맹을 확고히 하고 그것을 기반으로 중국을 설득하고 한일 관계도 정상화해야 된다. 그래야 평화가 담보된다. 북한에는 분명한 입장을 취할 것이다. 미사일 발사에는 보상이 없고 핵실험은 정권의 명을 재촉할 뿐이다. 라는 단호한 입장을 유지하고 대한민국을 건너뛰어서 미국과 통하는 길은 없다라는 부분을 보여주겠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경제 불안을 잠재우는 것은 시장에 대한 믿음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더 나아가서 신속한 경제민주화 조치는 재벌 기업들이 더 이상 권력을 특혜를 기대하지 않도록 해서 스스로 자유로워지게 만들어야 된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개헌하겠다라는 이야기를 했고, 자, 지금 현재 대한민국에 나타나는 탄핵이나 파면이나 대통령들의 역대 친인척 비리 구속이나 또 본인의 자살 이런 부분들은 결국은 제도의 문제다. 제도 문제가 아니고 사람의 문제라면 어떻게 여섯 번이나 계속 실패를 하겠느냐. 다른 결과를 기대하면서 같은 방법을 쓰는 것은 바보다라면서 대항능 제왕적 대통령 제도를 끝내야 되고, 그래서 전직 대통령이 감옥에 가거나 죽는 이런 제도는 끝내야 된다. 그리고 재벌이 비선 실세를 경유해 돈으로 특혜를 사러 다니는 일도 끝내야 된다. 그래야 일자리가 만들어진다. 제왕적 대통령 제도가 사라져야 언론과 검찰이 제자리를 찾고 제자리를 찾게 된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이런 김종인의 발표에 대해서 자유한국당은 유교 창시자 공자의 김종인을 견주면서 쌍수를 들어 환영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대변인, 정준길 대변인 브리핑으로 이 환영을 한다고 말하면서 대선 출마를요. 지난 총선에서 토사 팽당한 배신감과 평생의 염원인 개혁 입법을 외면당한 좌절감을 생각하면 안타깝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구를 일으켜 마지막 가업을 이루겠다는 사명 때문에 십 년간 천하를 주유했던 공자와 같은 마음으로 대선 후보에 나선 그 용기에 박수를 보낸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자, 이 칠십칠 세의 대선의 어려운 행보에 나선 김종인을 이 자신의 뜻을 펴기 위해서 노구를 이끌고 천하를 주유한 이 공자에 비유를 했고요. 자유한국당과 손잡고 시대적 소명인 개헌과 패권주의 청산 대의에 같이 나서기를 바란다 이야기를 하면서 향후 반문 정서를 매개로 한 연대나 통합의 여지를 남겼, 남긴 겁니다. 김종인 전 대표도 어제 출마 선언을 하면서 자유한국당과 바른정당에 대해서 이렇게 나쁘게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둘 다 양쪽이 지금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자, 바른정당도 이미 김종인의 탈당 때부터 찬사를 보낸다고 하면서 구국의 결단이라고 탈당을 이야기를 했고, 의원직을 상실할 각오를 하면서 나라를 위해 고난의 길을 각오했다라고 하면서 칭찬을 했습니다. 당시 이기재 바른정당 대변인은 본인의 희생을 통해 정치를 바꾸겠다는 노장의 신념에 갈채를 보낸다면서 김종인의 탈당이 제왕적 대통령제를 협치와 연정이 가능한 구조로 바꾸게 되기를 바란다 이야기를 했고, 김종인은 어제 자신의 어떤 선거운동이 곧바로 통합정부를 만들어가는 과정이다. 그래서 여러 정파와 인물이 아우러져서 나라와 국민을 안정시키는 이런 부분이 되지 않고는 대한민국이 살아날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김종인은 안보와 부패 척결을 또 재벌 개혁을 외치면서 한마디로 여러 정파가 백팔십 석 이상의 이 거대 정당이 구성되어서 한마디로 국회 선진화법에 이 적용을 받지 않는 안정적인 국정 운영을 하는 모양새를 만드는 그런 통합의 정부를 만들고, 그리고 개헌을 통해서 안정적인 국정 운영이 되도록 하자, 이런 부분을 제안했는데요. 자, 지금 김경진이나 또 어제 국민의당으로 더불어민주당을 탈당해서 간 이언주는 김종인이 안철수와의 가교 역할을 해줬으면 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지만은, 김종인이 직접 출마 선언까지 하게 된 것은 최근에 안철수의 비타협적 태도, 자강론을 주장하면서 한마디로 내 밑에 다 들어오나, 그래서 이 반문으로 하자, 이러면서 본인이 이런 어떤 통합의 정부를 구성하는 부분에 대한 문제이나, 문제나 안보 문제 등에 대한 확고한 입장을 이 연대를 구축하는 조건으로 이렇게 내거는 부분, 또 개헌이나 연정 부분에 대한 확고한 입장을 이렇게 한 번도 말하지 않았습니다. 하고 싶으면 내 밑에 돌아와서 일 대일 구도를 만들자. 너네들이 알아서 들어올 문제이지 내가 그 문제를 먼저 이야기하지 않겠다라는 배타적인 태도를 보였습니다. 이에 김종인 전 대표는 본인이 직접 대선 출마를 선언을 해서 아마 바른정당이나 자유한국당까지 외연을 넓히면서 이 세력들이 안철수가 독자적으로 당선이 될 수 없는 환경까지 만들어 놓은 다음에 안철수 박지원 세력을 정해놓은 틀과 원칙하에 들어오면 들어오고 아니면 말자라는 이런 부분을 만들기 위해서 본인이 사실 크게 가능성이 높지도 않은 일에 칠십칠 세의 노구를 이끌고 우리 나이로 하면 칠십팔 세가 넘죠. 출마를 한 겁니다. 어제 한 언론은 김종인을 비판하기 위해서 자가당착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요. 자, 김종인이 이 반문연대를 만들려고 놓은 것이냐 이렇게 질문한데, 김종인이 반문은 무슨 치사하게 반문이냐, 문재인이 그렇게 대단한 사람이냐 이렇게 말했다고 하면서 김종인의 어제 연설문 중에 가장 주목을 받은 부분은 이 문재인에 대한 비판이었다 이렇게 보도를 했고요. 또 문재인을 디스하는 발언을 이어갔는데 위기에 처한 나라를 아무나 경영하는 것이 아니다. 그래서 쓰리디 프린트를 삼디 프린트라고 있는 이런 무능한 사람이 이렇게 이 대통령이 되어서는 안 된다. 무능은 국정 책임자에게는 제약이다. 이렇게 말한 부분을 본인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다가 사명감을 샤명감이라고 읽었다고 발음을 잘못했다고 그걸 또 이 삼디 프린트와 동급에 놓고 비판을 했습니다. 또 김종인이 마이크가 꺼져 있는 것을 알지 못하고 이렇게 한 일 분쯤 읽어가다가 마이크가 이상하다 하니까 처음부터 다시 해도 되느냐 해서 장안의 웃음이 일어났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깔려고 이런 것까지 깝니다. 참 이런 거 보도하는 기자들 보면요, 벌써 어느 캠프에 줄을 서서 이렇게 하고 있는 거라고 보이는데요. 어쨌든 저는 김종인 같이 과감한 정치 실험을 통해서 몸을 던져서요, 뭔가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 거. 안 되면 그만이더라도 될 때까지 한번 해보는 거. 자, 여기서 무조건 안철수한테 줄을 섭니까? 그건 아니죠. 원칙이 있어야죠. 안보를 지켜야 되고 재벌 개혁해야 됩니다. 그런 원칙하에 공감하는 세력이 모여서 될 때까지 해보고 정 안 되면 네가 이 원칙을 받아서 그 원칙을 지키기 위해서 개헌이나 연정, 임기 단축을 하고 대한민국을 지금까지 나왔던 대통령의 폐해들을 고쳐나가야 되는데 그 원칙을 지키지 않겠다면 그냥 같이 죽자. 그리고 그 다음에 또 국민의 뜻을 배신하는 정권이 들었으면 그 정권과 싸워보는 거다. 저는 그런 것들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모두가 다요. 되는 일에만 매달려야 됩니까? 자, 그럼 김종인의 활로는 있는 것이냐?
제가 볼 때요, 지금 대선 구도가 요동을 치고 있습니다. 안철수 문재인 양강 구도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어제 나왔던 제이티비씨 그리고 그 한국일보, 서울신문, 엠비엔 이런 조사를 보면 오자 대결에서 그 중앙일보 조사에는 문재인에게 한 삼 점 육 퍼센트 정도 차로 근접해 있고, 그 다음에 매일경제에서는 문재인에게 이 육 점 팔 퍼센트 차로 근접했고, 그 다음에 데일리안 조사에서는 이 구 점 구 퍼센트, 그리고 서울신문 조사에서는 오 퍼센트, 제이티비 조사에서는 칠 점 삼 정도로 붙어 있는데요. 자, 오자 대결에서는 그 문재인이 대부분 삼에서 한 팔, 구 퍼센트 차이로 이기고 있는데요. 이제 삼자 대결이 되기 시작하면 근접을 해서 우열을 좀 가릴 수 없는 상황에 가게 되고, 양자 대결에서는 안철수가 이기는 조사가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문재인 진영은 그럼 앞으로 어떻게 대응할까요? 백 퍼센트 문재인 진영은 안철수 검증에 착수하게 될 거라 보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문재인은 별 검증은 아니었지만은 아들 검증 하나로 사실상 지지율이 확대되는 부분에서 지금 정체 상태에 머물렀고, 안철수에게 양자 대결에서 추월을 허용하는 부분까지도 가게 되었습니다. 아들하고 제가 볼 때 안보 문제 두 가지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문재인 후보의 국가 대청소, 적폐 이런 발언들이 아마 보수층을 자극했을 가능성도 있을 거라고 봅니다. 문재인은 박근혜 전 대통령을 파면시키고 구속까지 이르게 했지만은 거기에 대한 후유증을 지금 겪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제가 그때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박 전 대통령이 파면되고 구속되면 상황이 좀 바뀔 수도 있다. 그래서 보수층이 문재인에 대한 적대감을 안철수에게 지금 보내고 있습니다. 적대감을 안철수에 대한 지지로 보내고 있습니다. 자, 그런 상황에서 안철수가 급격하게 민주당 경선이 끝나서 안희정, 이재명이 사라지자 안희정 지지율의 한 육십 퍼센트, 이재명 지지율의 한 이십오 퍼센트가 안철수한테 갔다고 대략 예측되고 있는데요. 거기에다가 지금 안철수가 문재인을 꺾을 가능성이 보이니까 점점 더 결집하는 모양새가 있습니다. 그러면 문재인은 이제 안철수 검증에 나설 건데요. 안철수가 문재인을 검증하는 칼이 날카로울 것이냐, 문재인이 안철수를 검증하는 칼이 날카로울 거냐라고 봤을 때 안철수가 좀 힘이 붙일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즉 문재인 측이 팀워크가 좋기 때문에요. 이런 부분에는 굉장히 능하죠. 자, 그런 어떤 부분으로 봤을 때 안철수의 지지율은 또 어떻게 될 것이냐. 결국 지금이 최고고 내주부터 조정 국면을 겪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후보 등록이 되는 십오, 십육 일쯤에 가면, 열흘쯤 지나면 안철수 지지율도 또 조정 국면이 올 거다는 거죠. 그것은 안철수에 대한 의혹 제기가 잇따르면서 지금 문재인에 대한 반사작용으로 싫어서 안철수로 쏠리던 보수의 지지 의사가 다시 또 재조정되는 상황이 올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김종인이 정확하게 겨냥하고 있는 측면은 안철수의 지지율이 다시 재조정이 되면서 지지율이 하락하면서 문재인이 다시 앞서가는 국면이 될 때 안철수는 일 대일 아니고는 도저히 오자 대결이든 삼자 대결이든 이길 가능성이 없다. 이렇게 돼서 일 대일이 될 때 그나마 해볼만 하다라는 상황이 오게 되면 그때는 어떤 행태로든 이제 엮으려고 할 겁니다. 이 바른정당이나 자유한국당이나 김종인 세력을요. 특히 안철수는 문재인 후보에게 영입되어 갔다가 팽당한 총이 총선을 이기게 해주고도 팽당하고 무소속으로 대선 출마까지 한 김종인을 앞에 세워서 경제민주화나 문재인을 견제하게 하는 부분이 필요하겠죠. 그런데 김종인은 어제 뭐라고 했습니까? 통합정부하고 안보하고 재벌개혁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안철수가 김종인 등 나머지 세력을 안으려면 안보나 재벌개혁과 같은 문제, 그리고 통합정부라는 가치에 걸맞는 개헌이나 분권적 개헌이나 더 나아가서 연정, 그리고 임기 단축 부분을 이야기하지 않고는 불가능할 거라고 보이는데요. 안철수는 이렇게 해서 바른정당이나 자유한국당 그리고 김종인과 손을 잡으면 호남표가 빠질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하지 않는데, 이제 이런 것들을 고려할 타이밍이 아닌 정말로 뭐든지 대통령 후보만 시켜준다면 다 받겠습니다라고 하게 될 상황이 올 수 있다는 겁니다. 김종인은 그 점을 정확하게 예측하고 있, 있는 걸로 보이고, 그런 어떤 측면이 올 때까지는 본인이 안철수에게 어떤 뭐 연대에 나서달라 구걸할 수도 없고 하지도 않을 사람입니다. 그러면 김종인은 그 사이에 바른정당이나 자유한국당하고의 관계를 공고하게 해서 안철수가 숙이고 들어올 때까지를 기다리게 될 거다. 그럼 홍준표 후보나 유승민 후보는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지금 이 사람들은 자기 지지율이 그 사이에 또 좀 올라가서 제가 볼 때 별로 가능성이 없다고는 보지만은 안철수가 또 추락하는 상황이 오게 되면 별 수 없이 이 보수 단일 후보를 지지하게 될 거고, 그때는 자기가 보수 단일 후보로서 또 역할이 필요할 거다. 그렇다면 보수가 그때 비판받을 수 있는 이 요소들, 박근혜의 뭐 이 부역자다, 더 나아가서 부패 세력이다, 이런 부분을 희석시키려면 김종인이라는 또 간판인의 얼굴이 보수에게는 필요한 부분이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김종인 출마 선언을 자유한국당이나 바른정당이 경쟁자가 늘어나서 불편할 거다 생각하는 것이 상식인데 적극적으로 쌍수를 들어서 환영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자, 김종인은 아마 이 인쇄를 한 날이 한 삼십 일쯤 될 건데 사월 삼십일까지도 레이스를 계속할 가능성이 있고 경우에 따라서는 대선 직전까지도 레이스를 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제가 볼 때 지금 급선무는요, 바른정당이나 자유한국당이나 김종인이 안철수 보고 합치자고 합쳐질 문제가 아닙니다. 오히려 이 세력들이 서로 뭉쳐서요, 괜히 없는 집구석끼리 떠들썩하게 명분 싸움 해봤자 실속 없습니다. 뭉치는 길을 향해서 원칙을 만들어 가고요. 그래서 뭉치는 길을 만든 다음에 안철수, 문재인을 동시에 열심히 검증을 같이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죽을 판이 되면 그때사 아마 원하는 대로 해드리겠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안보 문제에 대해서도 당론으로 채택하겠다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안 그러면 아예 그냥 안철수를 드러내고 문재인과 일 대일로 붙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겠죠. 그렇다면 무엇을 해야 되는가 하는 부분에서 우선순위가 이들에게는 명백하지 않겠습니까? 김종인은 그 점을 겨냥하고 있다고 봅니다.